대한민국의 미래, 우리 어린이들이 우리가 함께 지켜온 우리나라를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지켜갈 대한민국의 미래를 무대 위에서 얘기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지만 광주 고려인마을 어린이 합창단과 뮤지컬 배우 최정원 씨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는 재외동포인들과 대한민국 국민과 하나가 돼서 우리가 그려갈 미래를 아름답게 노래할 예정입니다. 여러분께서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름다운 무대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디서부터였는지 나의 나라 내 나라 애틋한 이 마음 긴긴 시간이 흘러도 잘난 말할 순 없어도 그때 이름들이 우리를 지키다. 아리랑 아라리요 벅차오르는 마 대한 꿈꿔온 하나하나 그 간절함이 모여 우리들 사는 이 대한이 이토록 따뜻하나 대한이 살아온 걸음걸음 그 힘으로 일어나 우리들 사는 이 땅 위에 솟꽃을 피우자. 아리랑 아라리요 한껏 차오른다.
꽃 하나하나 그 간절함이 모여 우리들 사는 이 대한이 이토록 따뜻하다.
대한이 살아온
걸음걸음 그 힘으로 일어나
우리들 사는 이 땅 위에서 꽃을
피우자.
한 발 한 발씩 내디딘 땅 위에 소나기를 머금고서 무지개가 핀다.
하나하나 그 간절함이 모여 우리들 사는 이 대한이 이토록 따뜻하다. 대한이 살아온 걸음걸음 그 힘으로 일어나 우리들 사는 이 땅 위에서 꽃을 피우자. 함께 피우자.
하나, 둘, 셋. 고려인 어린이 합창단과 뮤지컬 배우 최정원 씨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